어쨌든 매일 사는 인생이 처음이잖아. 결혼 처음이고 애기 낳는 건 처음이잖아요. 아, 시행착오가 진짜 나 모르겠어. 야, 하늘 봐라. 가을이다, 가을이야. 아? 하늘은 높고 현우는 살찌는 <laughs> 계절이 왔네요. 하늘은 높고 현우는 살찐다. 어우. 아, 창고가 그냥 개판이야, 개판이야. 아, 현우도 살찌는데 우리 창고도 살쪄요. 어, 뭐야? 아우, 정말. 뭐야? 아우, 정말 미치겠다. 나이트다. <laughs> 국빈간이다. 국빈간! 야, <laughs> 야, 20년 만에 나이트 와서 노는 그 기분. 아, 오케이. 아, 일단 오늘 또 주문 들어온 거 물건을 찾아서 택배를 보내야 되고요. 가을 겨울 의류들 이제 날씨가 바뀌면서 가을 겨울 의류들 구매를 조금씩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아, 그나마 그래도 그나마 택배 싸는 맛이 난다. 오케이, 여자 면 브이넥 블랙 미디움 하나. 예, 요거는 오늘 저녁에 쓸 거예요. 예, 오늘 저녁에 현우 놀러 온다 그랬거든요. 요건 오늘 저녁에 쓸 겁니다. 으아! 파세! 아다다다다. 아유, 40대. 아, 중년의 힘! 40대의 파워! 중년의 힘! 솟아나라! 진현이가 8개월이다. 이대로 멈추면 안 된다. 솟아나라, 솟아나라. 아. 우와! 아, 잠깐만요. 아, 진현아 미안하다. 동생은 없다. 진현이 외동아들이 좋지? 진현아 외동아들. 아, 열심히 해야겠죠? 열심히 해야지. 와, 먹을 거 엄청 많다, 진현아. 안녕하십니까. 김진현이 올시다. 어. <laughs> 껍질까지. 껍질째 구독자분들이 보면 밥 굶기는 줄 알겠네, 진현아. 어? 애기가 <laughs> 고구마를 껍질째로 먹는다고.
어우, 잘 먹네.
밥 숟갈이 저렇게 커? 아, 밥 숟갈이 너무 커.
아, 괜찮아. 아니, 이 정도씩 먹어도 돼. 현우가 항상 그 얘기했어. 현우 삼촌이 입에 잔뜩 넣고 씹어야 맛있다 그랬어. 현우 삼촌이.
아니.
그 맛이.
머리를 감기려는 자와 감지 않으려는 자. 요즘 최신 유행하는 올백 스타일 보여드릴까요?
응.
좀 노는 진현이.
네.
잘 나가는 진현이.
애플립 진현이. 진현이 애플립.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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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커가지고 막 위에 다 닿네.
어우, 키 커갖고, 엄마 닮아서 키가 크네. 어? 아빠 다행히 아빠 안 닮고 엄마 닮아갖고 키가 커고 막 여기 손도 여기 다네. 손 뻗으면. 오우, 키가 어쩜 이렇게 컸어?
좀만 더 하면 돼. 좀만 더 하면 돼.
하지만야 아빠만 믿어봐.
가져올게요.
라이언킹이다. 아 자유다. 아, 프리덤. 아, 오늘 하루도 끝났고요. 아, 현호가 이제 또 지금 여기 우리 사무실로 오고 있습니다. 예, 서로 일주일 고생했으니까 맛있는 거 먹기로 했거든요. 안고 여자.
원해.
오케이, 성공. 아이고, 멀리 오느라 고생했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참고 오랜만이죠?
아, 이거.
예, 박스가 줄질 않죠? 이게 사실 줄어야 친구한테도 잘 지냈니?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딱 보자마자 박스가 줄질 않으니까.
됐네요. 얘들아, 얘들아 잘 있었어?
재고들한테 인사.
자, 너희들은 진짜 그냥 말 악연이야. 질긴 악연.
진짜 안 나가는.
네, 떨어지질 않네.
겨울 의류들이 조금씩 이제 다시 조금씩 주문들이 들어오고 있어요.
아직 남아 있었나 겨울 의류가?
아, 겨울 의류가 조금 나왔어요. 뭐 코트랑 이런 게 좀 나왔는데 좀 팔았으니까 맛있는 거 먹자.
아, <laughs> 내가 벼룩에 간을 빼먹지 내가.
이런 거를 아예 물물 교환으로 5박스 3박스에다가 이거를 들고 가지 뭐.
<laughs> 아, 물물 교환으로?
네, 물물 교환으로 5박스 3박스랑 이제 뭐 소고기, 한우 이런 거 바꾸면 되지 않을까? 한번 가갖고.
아, 그거 좋네. 그거 좋은 방법이네.
에?
좋네요.
<laughs> 사람 놀려요? 멀리서 보니까 희극이잖아요.
네.
가까이서 보면 이거 비극입니다. 에?
전 가까이 보고 있네.
<laughs> 근데도 희극이에요? 우리 배 선생은 환장하는, 없어서 못 먹는 참치 한번 사드릴게요. 참치!
아, 거짓말 하지 마요.
참치는 진짜 못 참치! 참치 좋아하시죠?
아, 그거 1년에 몇 번 못 먹는 건데.
아, 여기입니다.
아, 이거 오랜만에 오네.
아, 여기. 가성비 있게 참치 먹기 딱 좋더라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옛날에는 여기 테이크아웃밖에 안 했거든요.
예.
근데 지금은 좌석이 생겼네. 맛있게 생겼다.
맛있게 생겼네. 갑시다. 요거로 아니, 가성비 한 판.
비싼 거 먹어요. 여기 지금 7% 할인. 아, 7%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사장님도 PSG 유니폼 입고 계시다.
어? 아,
아, 나 <laughs> PSG 입고 올걸.
아, 예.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형 PSG 뭐 유니폼이냐고 얘기하는데 우리 지영이가 사준 겁니다.
예.
지영이랑 함께 같이 다닌다는 의미로 제가 항상 입고 다니는 겁니다.
아, 오케이.
아, 여기서 네, 맛있어.
여기. 예, 돈가스 하나 먹을게요.
옛날 감성. 왕돈가스 하나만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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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장.
참 이런 거 잘하시네.
어? 이렇게 이거 함으로써 우리가 참치 한 점은 공짜로 먹은 거야. 와, 이거 12,000원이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너무 큰데? 와. 얼굴이랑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 야.
이거 돼지 한 마리 들어간 거 아니야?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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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늘 하루 고생했지만 아, 이제 웃음이 나오네.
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야, 이제 웃음이 나온다. 야, 맛있게 먹자.
아, 오늘 좀 많이 힘드셨나 보네.
아, 야, 맛있게 먹자, 야. 아, 그래서 어우, 포근해지네 이제. 그지?
아, 그냥, 네.
밖에 추우니까 이제.
예.
이거 스케일이 미쳤어.
돈가스 이거 생각보다 너무 크다.
너무 커. 와, 왕돈가스 이거.
야, 빵가루 봐. 이거 봐. 이거 빵가루 봐. 와.
이거 허투루 튀기신 게 아니네. 잘 제대로 튀기셨는데?
아니, 아니. 진짜, 진짜 빵가루야. 빠라바람빵.
아, 보냉백에 넣어주시는구나.
빠라바라바람.
오!
이거 황새치 뱃살.
여기 혼막으로
이쪽이 혼막으로 같고, 여기 중뱃살이네.
여기 중뱃살.
여기 중뱃살이고, 요건 등살 쪽인 것 같고, 6개 넣으셨어.
김 몇 개야? 락교에다가 생강. 이거 그냥 소금 아니고 맛소금이네.
아, 소금이야.
아, 안에. 어이구. 야, 좋다. 야, 맛있겠다.
경양식은 무조건 부먹이지.
와. 오. 와. 아, 진짜. 아유, 웃음이 절로 나오네.
와, 맛있겠다 이거.
미쳤네, 야. 야, 오늘 한상 제대로다, 야.
항상 제대로네. 쪼갤 때 항상 이게 잘 안 쪼개지잖아요.
아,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지.
정확하게. 쉽지 않습니다.
예.
근데 이거를 젓가락을 딱 치고 쪼개잖아요?
때려? 오.
그냥 하면은 이렇게 돼.
<laughs> 아, 좀 킹받네.
과학입니다. 네, 과학입니다.
아, 자, 유사과학 같아서 개 킹받네, 진짜. <laughs> 진짜. 예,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참이슬 100주년입니다.
어?
광고 아닙니다.
그러네.
예, 1924년에 시작됐습니다. 우리 주당들은 요 정도는 알고 가셔야 됩니다. 요 정도 알고 마셔줘야 됩니다.
소리 죽이고.
김을 하나 올리고요. 와, 자, 요놈 여기다 싹 올리고 SBSB 외세비.
기가 막히죠?
어휴, 배에서 꼬록 소리가 엄청 많이 나시네. 많이 배고프신가 보네.
땅땅땅. 와, 세다. 아, 씨, 맨날 16도 먹다가 20도 먹으니까. 얼마 만에 먹는지 모르겠네. 참치 진짜 이 맛이, 참치 진짜, 참치는 못 참지.
촉촉하게 적셔가지고
아, 야, 맛있겠다, 야. 어우, 소리 봐. 소리가 바삭바삭하네, 그냥. 돈가스 엄청 맛있네.
엄청 맛있죠.
양념치킨 소스 같아. 달콤해, 달짝지근해.
달콤해요.
현아가 어제 회식을 많이 해가지고. 소주 맛이 느껴져요?
맥주 맛이 느껴지는데요?
어, 그래요?
맥주 같은데?
어, 그거 뭐야? 아, 전쟁 같은 한 주였다. <laughs> 이 전쟁 같은 사랑. 저는 이제 집에서 일하는 거잖아요. 편집을 하니까 집에서 편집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나는 집에 있잖아요. 이제 애가 울고 이런 소리들이 <laughs> 들려요. <laughs> 내가 편집을 이어폰 끼고 하거든요.
예.
하면서도 애가 막 울음 소리들이 들려.
모른 척하는 거 아니에요?
와, 모른 척 못하지.
노이즈 이어링 그거 있는 척하고 그냥 noise canceling.
<laughs> 아, noise canceling. Cancelling을 뚫쳐. 아이 울음소리는.
아, 노이즈 cancelling을 뚫는구나.
예.
예.
나도 집안일을 계속 같이 해야지, 같이.
아, 그럼 같이 해야지.
진현이 이제 이유식 먹이고 와서 아, 이제 편집 좀 해볼까? 하면 이제 구리구리한 냄새가 싹 와요. 많을 때는 하루에 4번씩 싸요. 그러면 이제 지영이 혼자 해도 되지, 물론.
음,
근데 이제 옆에서 그러고 낑낑대고 있잖아, 지영이가.
음.
그러면 나는 또 그거를 외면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아, 그럼 쉽지 않죠.
쉽지 않잖아요.
예.
계속 그 시간, 내 시간을 계속 쪼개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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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거죠.
일에만 집중할 수는 없구나. 아이랑 더 오랜 시간 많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좋은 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좋아.
어떻게 보면.
그래도 너무 좋아요.
예. 애기 워낙 좋아하셨으니까.
아, 나는 애기 너무 좋아하니까.
예.
내가 혼자였을 때랑 결혼하고 나서 좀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행복한 거보다 나로 인해 그들이 행복한 게 난 더 행복해요. 지영이가 이 남자랑 결혼해서 진짜 행복하다 라는 걸 느끼면 난 진짜 거울로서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이 유튜브도 하면서 우리 현우가 행복하면 난 그로서 행복해. 훨씬 더.
아, 근데 김경 씨가 이렇게 될 줄 몰랐죠.
아, 그죠.
예. 20대의 김경은 굉장히 진짜 셀피시한 사람이었어요.
아, 그치. 난 굉장히, 아.
개인주의에 그냥 똘똘 뭉친 개인주의. 이 갈팡질팡하고 사람이 기준을 못 잡는 그런 게 많이 보였어요, 내 눈에는. 항상 갈 데가 됐어. 항상 흔들려 있어. 항상, 항상 흔들려.
결혼하고 나니까 이제는 뭐 다른 데를 볼 필요가 없잖아.
갈 수가 없죠, 이제.
그냥 가야 할 곳이 명확해졌잖아. 그냥 우리 와이프랑 아이.
그렇죠. 명확해졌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다른 곳을 찾을 이유가 없는 것 같아.
아, 없지.
그런 차이는 있는 것 같아.
응.
왜냐면 내가 그렇게 선택을 한 거니까. 누가 막 나한테 칼 들고 협박한 거 아니, 뭐, 누칼 협? 아니잖아요.
아니죠, 아니죠.
누가 너한테 이렇게 결혼해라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응.
내가 결혼하고 싶어서 결혼한 거니까.
응.
거기에 따른 이제 책임을 내가 지는 거죠. 아, 탕탕탕.
그래서,
아, 좋다. 이 친구들이 그런 얘기 많이 해요. 나는 그래도 결혼하기 전에는 나는 그래도 꾸미는 거 좋아하고, 에이, 옷도 많이 사고.
좋아했죠. 예. 예.
근데 결혼한 후에는 이제 옷을 한 개도 산 적이 없죠. 이거 또 우리 지영, 이거 맨날 쓰고 다니잖아요. 이거 우리 지영이가 사준 거예요.
음.
생일이라고. 요거 우리 맨날 신고 다니는 클록스. 이거 우리 지영이랑 오늘 커플 슈즈.
음.
뭐 거기까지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내 무슨 패션 그쪽에 대해서 신경을 아예 on off처럼 가서 스위치를 껐어 나는 그냥.
음.
예를 들면 혼자 있을 때는 나도 그렇고 설거지거리를 아예 안 만들려고 그랬거든요.
예.
너도 이 집에서 음식을 아예 안 하잖아.
아예 안 하죠. 저는 밥솥을 안 쓴 지가 친구들이 야, 그냥 밥 해 먹으라고 밥솥을 사줬어요.
밥도 안 하잖아. <laughs>
햇반에 길들여지니까 이제 그것도 귀찮더라고.
근데 내가 결혼하고 애를 낳아보니까 아이가 이제 지금 진현이가 이유식을 하거든요.
어, 어.
진짜 설거지가 어마어마하게 나와요. 진현이 이유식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유식은 배달 안 돼요?
뭐 돈 쓰면 배달할 수 있겠지.
아,
근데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아, 그래, 그래. 그럴 수 있지.
우리 손으로.
예. 응.
뭐 저녁쯤 되면 진짜 거의 <laughs> 회식 설거지거리들이 싱크대에 있어요.
아, 예.
근데 그런 시간들이 이제 내가 투자를 하는 거죠.
아, 그럼.
내 실시간에.
아, 요즘에는 저는 아예 집에서 사들고 와서 먹지도 않아요. 포장 용기도 집에 있는 게 싫어서 그냥 밖에서 먹고 그냥 들어가요.
맞아.
그냥 혼자서 삼겹살 1인분에 13,000원이거든요?
<laughs>
13,000원에 2인분 먹어요. 26,000원 먹으면 <laughs> 26,000원 먹으면, 예.
아, 너무 맛있지.
그러면 계란찜까지 공짜로 줘요.
아, 맞아요.
혼자 먹는데. 그거 내가 가는 고깃집은 고기도 구워줘요.
<laughs>
혼자 가서 고기 구워줘요. 그냥 고기만 먹고 그냥 집에 오는 거예요. 저는 원래 참치회 먹을 때 참치를 초생강을 담가서 초생강 간에 푹 담가서 살짝 털어내고 여기다 이렇게 얹어서 먹어요.
아, 초생강을. 아, 이렇게.
나 이렇게 먹는 게 너무 좋아.
당당.
그래서
아, 좋다. 선생님 요즘 어때요?
내 쪽에 있는 산업이 하향 산업이 많이 됐어. 하향 산업이에요, 현재.
예전 같지 않아?
여행 같지 않아요. 나 입사 초기 때는 막 너무 미어 터져서 힘이 들었는데, 그때는 뭐 몸이 힘들고 그랬지만 지금은 이게 내가 돈 받고 일하면 실적이 나와야 되거든요.
진짜로?
근데 이게 계속 밑으로 내려가면 <laughs> 회사에서 돈을 받아가는 입장으로서 심적으로 부담이 많이 돼요, 제가.
그러니까 이 친구 얘기를 내가 허투루 들을 수가 없는 게, 제가 또 LG 모바일을 망가뜨리고 제가 나왔잖아요. <laughs>
그렇죠.
LG 모바일을 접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접고 나왔죠.
예, 뭐 우스갯소리로 얘기했다만 입사했을 때부터 안 좋다.
음, 음,
우리 안 좋다. 뚝뚝뚝 떨어지면서, 예를 들면 이거예요. 처음 입사를 했는데 화장실에 막 가글이 있고 그래요.
네. <laughs> 예, 예,
화장실에 가글이 있어요. 근데 몇 달 후에 가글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화장지가, 똥 닦는 휴지가 원래 엠보싱이었거든요.
예, 예.
갱지로 <laughs> 바뀝니다. 닦다가 이걸로 바뀝니다.
아, 아, 아,
예, 닦다가 피납니다.
딱딱 편하구나. 예, 예.
피납니다. 어쨌든 근데 회사 입장에서도 그들이 살아야, 지금 뭐 직원이 한두 명도 아니고.
아, 그렇죠. 예, 맞죠. 근데 이 일은 또 일대로 하고 있는데 실적이 안 나니까.
그치.
예, 그게 가장 힘들죠, 요즘.
스트레스지.
예.
그래서 제가 사드리는 거니까 많이 좀 드세요.
아, 아유, 웬일이래, 이거.
많이 좀. 예.
응? 괜찮아요, 먹어도?
선생님, 국수 먹을래요?
예?
국수.
아니요, 괜찮아요.
아, 그냥?
좋은 거 많으니까.
아, 국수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예.
오케이. 아유, 땅땅땅.
아,
따!
나는 만약에 내가 아이를 낳는다면, <clears throat>
딴 거 아니에요?
아, 난 거 같아요, 지금.
<laughs> 아, 좋네.
아, 다리, 아, 잠깐만요. 자세 좀 바꿀게요. 아, 다리가, 씨, 어떻게 된 것 같아요, 지금.
어쨌든 매일 사는 인생이 처음이잖아. 41살 처음이고 42살 처음이잖아요.
처음이죠.
결혼 처음이고 애기 낳는 건 처음이잖아요. 아, 시행착오가 진짜 나 모르겠어. 모르겠는 삶으로, 모르겠는 그 속으로 우리가 어쨌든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아, 근데 행복은 해보여요. 좀 부러워, 근데. 특히, 지영이랑 기영이랑 같이 있는 거 보면, 아, 부러워.
근데 그게 마냥 그렇게 밝진 않아요. 뭐 싸울 때도 있어.
아유, 그럼 당연히 서로 다른 두 사람이 같은 한 공간에 있는데 어떻게 마찰이 없겠어요.
그렇지.
당연히 있겠죠.
아니, 전 또 현우 씨도 부럽고.
제가 뭐가 부럽죠? 다 해보신 거잖아요. 제가 하고 있는 거 선생님 다 해본 건데 뭐가 부러워요, 또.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 다 선생님이 하고 있던 거였어요.
아니, 다 해본 건데 뭐가 부러워.
아, 막잔이. 아, 자.
잘 드시네.
아, 다 먹었어요. 그거 진짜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씨. 별로 맛있네 진짜.
진현이랑 이거 해야겠어.
오늘은 아빠랑 자는 날.
그새 부서잖아. 괜찮아진다. 온도 계속 올라온다. 정상이다, 정상. 기절했어, 기절했어, 기절했어. 그래, 기절했다, 기절.
자러 가자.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바이바이.